안녕하세요. 제약회사 및 의료기회사 구인구직 사이트 운영자인 파마메디잡입니다. 오늘은 엘레간, Allergan, 제약회사의 대표 브랜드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엘레간은 미용 및 치료 분야에서 혁신적인 제품들을 선보이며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제약회사입니다. 가장 먼저 소개할 브랜드는 보톡스, 보탁스입니다. 보톡스는 주름 개선 및 미용 시술에 널리 사용되는 제품으로 엘레간의 대표적인 성공작 중 하나입니다. 보톡스는 보툴리눔 독소를 정제하여 만든 약물로 근육의 움직임을 일시적으로 마비시켜 주름을 완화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다음은 쥬비덤, 조브덤입니다. 쥬비덤은 히알루론산 필러 제품으로 볼륨을 채워주고 주름을 개선하는 데 사용됩니다. 쥬비덤은 다양한 종류의 제품 라인업을 갖추고 있어 개인의 피부 상태와 원하는 효과에 맞춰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엘레간은 안구 건조증 치료제인 레스타시스, 리스테서스와 같은 다양한 치료 분야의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레스타시스는 만성 안구 건조증 환자들의 눈물 생성을 촉진하여 눈의 불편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엘레간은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더 나은 치료 방법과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엘레간의 대표 브랜드들은 미용 및 치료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며 많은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. 엘레간의 앞으로의 행보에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PharmaMediJob 네이버 카페에 게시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